십오 카 교복 구매 유형 및 단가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전체입니다. 방송통신 중 고등학교 분교장은 제외 처리합니다. 공시 시기는 매년 구월로 연 일 회 공시합니다. 자료 기준일은 당해 학년도 동하복이며 공시 내용은 교복 구매 유형 및 단가입니다. 해당 항목은 분교장 및 방송통신 중 고등학교이거나 교복, 동하복 미착용 학교, 특히 초등학교의 경우 제외 항목으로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외 항목 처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총괄 담당자가 공시 항목 관리, 기준정보관리, 제외 항목 관리에서 제외 사유를 작성하고 제외 처리 후 이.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등록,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을 반드시 합니다. 삼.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마감, 제출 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제외 처리된 항목을 마감하여야 확인자 마감 및 관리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작성자인데 학교정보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나이스 기관 마스터 담당자분께 학교정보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길 바랍니다. 공시 자료 입력 방법입니다. 일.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등록, 자료 등록 메뉴에서 공시연도, 공시차수를 선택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 왼쪽 메뉴 공시 항목에서 십오 카 교복 구매 유형 및 단가를 선택합니다. 이. 만약 공시 항목이 조회되지 않는다면 총괄 업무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학교 주관 구매는 학교가 주관이 되어 입찰 방식 등을 통해 업체를 선정하고 학생의 교복 구매비를 수납하여 학교 회계로 처리 집행하는 교복 구매 방식으로 신입생이 학교를 통해 교복비를 납부하고 학교가 선정한 업체를 통해 교복을 받는 경우입니다. 공동구매는 학부모 등이 주관이 된 교복 공동구매 추진위원회가 입찰 방식에 의해 업체를 선정하여 신입생이 교복을 구매할 수 있도록 안내하되 교복 구매비를 학교 회계로 처리하지 않는 교복 구매 방식으로 교복 구매비는 수익자 부담이며 위원회 선정 업체 또는 개별적으로 교복업체를 선택하여 교복 구입하는 경우입니다. 교복 구매 방식이 학교 주관 구매, 공동구매인 학교의 경우 신입생의 참여율에 관계없이 구매 방식은 학교 주관 구매 또는 공동구매를 선택해야 합니다. 개별 구매는 신입생들이 각기 다른 생산업체의 교복을 자율적으로 구매하는 교복 구매 방식입니다. 지역 단위의 협의 협약 후 신입생들이 교복을 자율적으로 구매하는 경우입니다. 기타는 학교 주관 구매, 공동구매, 개별 구매 이외의 방식으로 교복을 구매하는 경우 선택하며 기타 사유는 해당 기타 사유를 입력합니다. 기타 사유 예시, 동창회 구매 후 기부, 기타 기부, 교복 물려입기 등입니다.
해당 없음은 학교에서 동복과 하복 중 한 가지만 착용하는 경우 선택합니다. 학교에서 동복은 착용하지만 하복은 착용하지 않은 경우 동복은 해당 구매 방식을 선택하고 하복은 해당 없음을 선택합니다. 교복 평균 가격은 학교 주관구매 또는 공동구매를 선택한 경우 교복 한 벌에 대한 계약 금액을 입력합니다. 개별 구매 또는 해당 없음 또는 기타를 선택한 경우 교복 평균 가격 입력칸이 비활성화되어 교복 가격 입력이 불가합니다. 남녀공학의 경우 교복 가격은 남녀 학생의 교복 구매 가격의 평균 가격을 입력합니다. 입찰 지연 등으로 입력 시기에 교복 평균 가격 산출이 곤란한 경우 대략적인 금액을 입력하고 향후 정정대장 관리를 통해 확정된 금액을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 교복 구매 유형 및 단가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한 후 입력 근거명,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 근거 첨부 파일 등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항목의 입력 근거 자료는 교복 구매 방식 협의, 결과록 등이 해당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사항이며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사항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한 개당 한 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능하므로 한 개의 입력 근거 자료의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zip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다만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입력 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삼 년 동안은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입력 근거 항목 예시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교복 구매 유형 및 단가 공시 항목과 입력 근거 자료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임시저장 버튼은 자료를 등록하는 도중 잠시 자리를 비우거나 다른 업무로 인하여 등록을 완료하지 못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임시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공시 항목명 앞에 임으로 보이며 기존에 입력된 자료는 임시로 저장이 되어 처음부터 다시 입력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유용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임시저장 상태에서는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므로 임시저장 후에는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육. 해당 항목은 제출 자료 검증 항목으로 자료 등록에서 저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확인, 제출 자료 검증 메뉴에서 검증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시연도, 공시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한 후 해당 공시 항목의 제출자료 검증 항목을 선택하여 검증 버튼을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출 자료 검증 항목 내용이 본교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도 모두 선택하여 공시제출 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 자료 검증 작업이 완료되면 최종 검사 일시와 진행 상태가 확인되며 진행 상태는 정상 또는 오류로 보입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로 보이는 경우 오류 글자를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인 경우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니 정확한 자료로 수정한 후 다시 공시 제출 자료 검증을 하여 정상으로 보이도록 하거나 인정 오류인 경우 반드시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학교 사정에 따라 인정 오류인 경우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오류 글자가 인정으로 변경되어 보입니다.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다시 공시 제출 자료 검증을 하게 되면 기존에 저장된 인정 오류 사유가 삭제되어 오류로 보이니 이 점 유의하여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출 자료 검증은 작성자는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만 조회되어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 자료 검증이 가능합니다. 또한 작성자 마감, 확인자 마감, 총괄 업무 담당자 마감 등 마감 작업이 되면 제출 자료 검증이 불가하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칠. 제출 자료 검증이 완료되었다면 제출 자료 확인 메뉴를 클릭하여 자료가 정상적으로 조회되는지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 자료 관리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 근거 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 자료 확인 메뉴와 입력 근거 자료 관리 메뉴는 작성자, 확인자, 총괄 업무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 정보 공시 권한이 부여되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팔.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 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십오 카, 교복 구매 유형 및 단가 항목을 클릭 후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십오 카, 교복 구매 유형 및 단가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